요거 <laughs> 초콜릿. 초콜릿. 이거 초콜릿 진짜 이거 냉장 보관해서 지금 꺼내온 건데 원래는 ASMR 영상을 찍으면 좋겠지만 좀 더 그냥 편하게 공개를 하기 위해서. 오, 여러분 이게 뭐냐? 신라와 달밤님 스티커 5개 감사합니다. 269번째 서포터 감사합니다. 오, 예, 조심해야겠다. 이거 그거예요. 로이스 초콜릿 맞나? 맞아요? 저 이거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다는데 그런가? 고급 초콜릿인가? 존맛? 고급 초콜릿? 에이. 이게 로이스 초콜릿인가봐요. 이거 어디 사이트에서 파는 거 보긴 했는데 일본 초콜릿인 것 같은데. 이거 맛있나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볼까? 한번 우리나라에서 가격대 창렬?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테이프가 있어요. 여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열고, 오, 이런 고급 초콜릿, 고급. 여러분 황금빛, 황금빛, 황금빛. 오, 여러분 여기 안에 뭐 있나봐요. 어디 한번 이거 근데 다른 종류도 지금 막 있어가지고 가위로 열을까? 네, 가위로 열어서 한번 먹자고요. 가루 조심, 뜯을 때도 조심. 세상에 녹았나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여기 이거 뭐지? 이걸로 찍어 먹는 건가? 이걸로? 요 냄새가 완전, 완전 고급진 맛이 나요. 살살 녹아요? 한번 먹어볼까? 질감이 특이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푹 찍어서 해먹는 건가 이걸로? 여러분 되게 약간 초콜릿이 물렁물렁해요. 초콜릿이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Here we go. So tasty good. <laughs> 너무 맛있어. 근데 저 이거 한꺼번에 벌써 삼켰어요, 지금. <laughs> 이거 근데 지금 다른 종류도 있어요. 딴 것도 다 뜯어봐야지. 이거 지금 분수 녹아서 다 녹겠습니다. <laughs> 이거 여러분, 이건 말차. 녹차 초콜릿. 과연? 빨리빨리 하지 않으면 녹아버릴 거야. 여러분, 이것도 똑같이 황금색 패키지에다가 여기는 또 빨리 뜯을게요, 제가. 여러분, 이거는 녹차. 자, 녹차 초콜릿입니다. 자, 과연 녹차 초콜릿은 무슨 맛인가? 되게 약간 좀 보기는 좀 떡같이 생겼어요. 떡같이. 이러면 떡. 쑥떡. 여러분, 이거 드셨으면 좋겠다. 같이 먹어요. <laughs> 브라우니? 맛있다. <laughs> 이것도 맛있어. 아, 고양이하고 좋겠다. 저도 고양이 키우고 싶은데. 이거 엄청 맛있어요. 엄청 부드럽고 살살 녹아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제가 ASMR로 찍었으면 맛있습니다. <laughs> 이렇게밖에 못했겠지? 지금은 근데 너무 맛있어 이거. 근데 약간 녹차 맛인데 왜 치즈 맛이 나지? 약간 녹차 맛인데 치즈 맛이 나요. 이상하다. 뭔가 묘합니다. 근데 엄청 맛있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이렇게 막 인기 있는 이유가 있었네. 정말 맛있군요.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은 또 처음 먹어봅니다. 사실 제가 이런 거를 <laughs> 사먹는 타입도 아니고 그냥 <laughs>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이러는데 정말 맛있어요. 생초코라서 진짜 되게 부드럽고 맛있고, 핑크색 이번에는.
I love it! 오, 여러분 이번에는 Strawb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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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딸기 초콜릿인가봐요. 이거 녹으면 어떡해. 아, 어떡하지? 빨리 먹어야 돼. 자, 이것도 뜯어서 이것도 되게 포장도 이렇게 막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뜯기 편해요. 따봐도 딱 딸기. 녹지 마. 빨리빨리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녹아버리니까요. 여러분 인사 못 드린 분들 다들 잘 오셨습니다. 초콜릿이 녹아버릴까봐요. 지금 부스가 워낙 더워야 말이지. 저번에 우리 초콜릿 공개할 때 초콜릿이 다 녹았더라고요. 그래갖고 빨리 빨리 해야. 아무튼 여러분들도 일본 가면은 꼭 사 먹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끝내주는군. 끝내줍니다, 여러분. 에어컨 펑펑 틀어도 여기로는 그 구멍이 작아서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아, 그런가요? 근데 다 맛있네. 여러분 딸기 초콜릿인데 핑크색은 아니네요. 핑크색은 아니고 그냥 초콜릿처럼 생겼는데 안에가 핑크인가? 한입 한번. 오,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딸기 초코 고급져? 너무 맛있어. <laughs> 이것도 맛있어. <laughs> 너무, 너무 맛있어. <laughs> 근데 여러분들도 먹을 때 먹으면서 막 이래요? <laughs> 여러분들도 먹을 때 뭐 이렇게 먹은 다음에 <laughs> 그러시나요? 여러분, 이거는 딸기 우유 맛이 나요. <laughs> 우마이? 아, 말하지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아, 저는 <laughs> 말없이 먹으면 이것도 근데 달다고는 해도 막 엄청 막 달아갖고 질리는 그런 게 아니라 겉에 쌉쌀한 가루가 있어서 <laughs> 하나도 <clears throat> 되게 부담 없는 맛이에요. 제 생각에 진짜로 이거 맘 잡으면은 한 자리에서 다 해치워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여러분 이건 뭐냐? 화이토! <clears throat> 화이트 초콜릿. <clears throat> 화이트 초콜릿. 이건 뭐냐? 잠깐만요. 또 뭐 있나 한번 볼까? 오, 뭐야 이게? 캠페인? 캄파인. <laughs> 여러분 캠페인이 아니라 샴페인입니다. <laughs> 젊은이 <laughs> 여러분 샴페인. 샴페인 맛이에요. 샴페인 맛. 그리고 오늘 또 있어요. 마일드 카카오. 마일드 카카오. 여러분 <laughs> 인사 못 드린 분들 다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일드 카카오. 오, 가나 비터. 가나 비터. 어디 무슨 맛인가 하나씩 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나눠 먹으면 또 금방 먹을걸요? 칼로리 폭발. 어떡해. 여기 보냉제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여러분. 너무 급하게 먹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하루에 한 두 개만 먹어야겠다, 두 개만. 아니면은 얼려도 된대요. 이거 한 달 정도는 얼려도 된다고 하니까. 자, 여러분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터. 가나 비터. 맛있어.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 베스트. 가시는 건가? 안녕히 가세요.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 저는 좀 쓴 거 좋아해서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지금까지 먹은 거 중에.
좀 약간 다크 초콜릿에다가 약간 쓴 거 좋아해서, 네, 쌉쌀한 거. 저는 막 화이트 이런 거보다 쓴 거. <laughs> 마일드 카카오. This is Japanese chocolate. Japanese chocolate. 로이스. <clears throat> Brand name is 로이스. <laughs> Do you like chocolate? 이것도 맛있어. <laughs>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맛있고 다 맛있습니다. 이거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이거 샴페인. <clears throat> 샴페인. 저 이거 먹고 막 쿵쾅쿵쾅 가슴 뛰는 거 아닌가요? <laughs> 이거가 저도 고디바 초콜릿을 먹어보긴 했지만 이것도 그거에 못지않게 저는 이게 더 취향일지도? 캠페인. <laughs> 캠페인 아니라 샴페인입니다, 여러분. 샴페인. 이런 캠페인이잖아요. 이렇게 캠페인에서 이거 설마 무슨 뭐 캠페인 해가지고 무슨 한정판 그런 초콜릿인 줄 알고. 네, 이것도 열어보도록 하죠. 근데 이것도 이거는 근데 별로 술 냄새가 나지는 않아요. 그냥 살짝 나나? 스멜. 그치만 샴페인 냄새가 나는지는 잘 모르겠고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오! 그래서 이거 <clears throat> 술맛. 이거 술맛. 이거 제법 세요. 그럼 올라옵니다. 여러분 인사 못 드린 분들 <clears throat> 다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술이 알코올의 향기가 나면서 숨이 가빠지고 알코올이 올라오고 있어. 기분 탓, 아니 근데 제가 술이 약해서 그런가.
약간의 그 술 그 느낌이 나요. 실제로 좀 들어있는 거 아닌가요? 네. 여러분 다음은 마지막 화이트 초콜릿. <laughs> 화이트 초콜릿. 자, 화이트 초콜릿. 근데 이거 소리가 마음에 드는걸? 좋은데? 여러분? 더 긁어볼까요, 또? 머리가 또? 여러분 흰 거. <clears throat> 치즈. <laughs> 화이트 초콜릿. 오, 치즈처럼 생겼는데 화이트 초콜릿. 맛있겠죠? 오, 크리미한, 미르크한, <laughs> 미르크한 느낌. 이것도 떨어져! 떨어져라! 오케이. 약간 <clears throat> 달고, 느낌, 약간의 느끼한 그런 아주 농밀한. 네, 저는 되게 맛있는데, 이거는 한 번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몰라도 <laughs> 이거는 <laughs> 캔디와 초콜릿의 중간 맛이 납니다. 약간 느끼하면서 농밀해서 딴 건 몰라도 이거는 한 판 다 못 먹어요. <laughs> 근데 제 생각에 저는 이거 하루에 5개는 먹을 수 있을까? 이게 되게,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너무 다 맛있습니다. 저는 쓴 거를 좋아해서 그렇지만 약간 녹차나 커피 같은 거랑 블랙커피랑 먹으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거 잠깐만 내놓고 올게요. 이거 다시 냉장고에 빨리 넣어야겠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초콜릿을 지금 총 몇 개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를 먹어봤습니다, 여러분. 총 7가지 종류의 일본 로이스 초콜릿을 먹어봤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너무 많이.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을 또 처음 먹어봅니다. 고디바도 맛있지만 로이스도 맛있다.